교수님, 조금 전에 문재인이가 제주도에 가서 김달삼, 이덕구 무장 폭동한 놈들한테 먼저 꿈꾸었다는 이유로 좋은 세상을 만들려고 말했던 바로 남로당들, 좋은 세상을, 남로당들이 좋은 세상을 만들려고 했던 사람 맞습니까?
네, 네. 예, 예. 예. 공산주의 세상이겠죠. 뭐 그 사람들이 만드는 세상이. 공산주의 국가, 북한 아래에 사는 나라, 그 나라를 북한의 후원을 받아서 북한제 무기를 가지고 폭동을 일으킨 사람입니다. 제가 아는 미국 교수가 우리나라가 전부 다 이것을 민중봉기 농민 폭동이라고 그러는데 농민 폭동을 한 데는 괭이하고 낫이 나옵니다. 거기는 거두니까 전부 총이 나온 거예요. 농민들이 총 가지고 농사 짓나요?
<laughs>
어, 그러니까 다 지시받고 어, 그렇게 저런 그 한 사람을 먼저 꿈꿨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
먼저 꿈을 꿔서 좋은 세상을 만들려고 했던 무장폭도들을 향하여 그것을 진압한 경찰청장 사과하시오.
어.
국방부 장관 사과하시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까 여기 국방부 장관은 보니까 원래 좌파인 사람입니다. 서울대학교 정치학과 나왔는데, 예, 지금 대한민국이, 그리고 또 좌파가 아닌 경찰, 그 사람이 경찰청장이 되면은 음.
아,
자기 생각 없이 위에 사람한테 가서 꿀는 거예요.
음.
제가 말이죠, 경찰대학에 강의를 쭉 가서 한 시간 강의하면은 쉬는 시간에 다 나와서 저는 선생님 견해에 동의합니다 그래요. 겉으로는 그 말 한 사람도 못합니다. 한 사람도.
박사님, 문재인 이놈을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이렇게 발언하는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간첩죄죠. 간첩죄, 여적죄, 간첩죄, 여적죄죠.
간첩죄?
우리 뭐 변호사님, 법학 교수들 많은데 간첩죄, 여적죄에 해당되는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봅니다.
간첩죄.
예.
박수하겠습니다.
<laughs> 예. 아까 이렇게 사람 많이 죽었는데 지금 김정일이가 살아있을 때 한 말입니다.
음.
음. 남한 인구 천만 명을 저렇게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죽이려고 그랬는데 캄보디아에서 딱 오분의 일을 죽입니다. 공산국가가 된 다음에. 처음에는 총으로 쏘다 보니까 총알이 아까워요. 그래서 몽둥이로 패라고 그랬더니 몽둥이는 잘 안 죽습니다. 그래가지고 배에 실어서 바다에 버렸는데 그거를 보고서 김정일이가 남한 사람 천만 명을 좋은 말로 했어요. 이민 보내면 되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말이 바로 아까 죽은 사람들에 해당되는 숫자입니다. 예.
자, 박수하겠습니다.
<laughs> 예.